안녕하세요, 어매스입니다. 돌아가라 스킨이요. <laughs> 이번에 신기한 맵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연구실을 만든 게 있는데 제가 이걸 다 만들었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죠. 서덕. 자, 밑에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도록 하죠. 이게 뭐냐고요? 이거는 활입니다. 그리고 화살이 없어서 안 날아가. 이거 횃불입니다. 우리 오빠가 텍스처 팩을 다 바꿔서 너무 이쁘게 만들었어요. 다이아 갑옷도 다 신기하게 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전투적으로 하면은 이렇게도 돼 있고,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죠. 너무 신기해. 이게 응? 어? 아니네. 아니네. 아닙니다. 잠시만요. 이 신음에 보이는 거구나, 여기. 이 부츠에 오른쪽에 보면
우리 할머니는 한국 분이십니다.
진짜네, 진짜네.
애미야, 국이 짜다.
뭐 하는 거야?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첫 번째, 기품 맡아드리기.
아니.
첫 번째,
나 지금 해보도록 하죠.
우리 할머니는 한국 분이십니다.
일단 여기 침실. 아, 조용히 해.
첫 번째,
여기 밑에 버튼이 숨겨
우리 할머니는 한국 분이십니다.
있습니다.
첫 번째, 애미야, 국이 짜다.
부엌입니다.
두 번째, <laughs>
뭐, 그만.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는 비밀방 열쇠가 필요한 버튼이 필요하단 말인데, 이렇게 있는데, 여기 있긴 있는데, 한번 보죠. 버튼. 애미야, 국이 짜다. 오빠 한번 따라해봤어. 어, 있다. 나자. 깍, 핫, 핫. 토롱이, 안녕? 스테이크 줄게. 응. 머리 주기. 어, 뭐야, 방금.
됐다. 빨리 이제 나가자. 나갈 때가 좀 그렇군. 뜨단 뜨단 단단단단단단단. 단추가 아이템 단추.
우리 할머니는 한국 분이십니다.
단추. 어머, 그것 좀 그만해.
애미야, 국이 짜다.
이상해.
첫 번째, 간 마서드리기. 우리 할머니는 한국 분이십니다. 첫 번째,
애미야, 국이 짜다.
나쁜 말이죠. <laughs>
응? 나쁜 말이야 이게?
아니?
확 따다. 애미야, 국이 짜다. 국이 짜다. 오, 방금 순간이동을 갔으니까 단추를 따닥 먹어서 다시 방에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애미야, 국이 짜다. 이게 여기야?
아니?
여기라며.
이게
여기랑. 활, 애플, 즈즈즈즈 자고 있어.
우리 할머니. 그때 저는 몰랐어요.
다음 방. 자, 마지막 방.
하지만 나무가 쾅 하고 부서지는 순간 저는 알고 말았죠.
화장실.
그때
제가 인테리어 만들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럴 줄 몰랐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이건 어매스 만들어라 좀 힘들었어.
그때 저는
<clears throat> 그만 좀 하지.
친구랑 놀고 있었어요. 하지만 친구가 그런 일을 저질렀더군요. 상상도 못했죠.
상상도 못했죠. 이거 그만 좀 하지. 상상도 못했죠. 이 뭔 상상, 뭔 상.
다이아몬드다. 몇 가루 하나만 주도록 하지. 자, 따다단. 다이아 블럭이랑 에메랄드 블럭. 아니, 내가 왜 다이아를 왜 끌어? 자, 마지막 오른쪽 구도 됐다. 이 곳은 전설의 곳이라는 걸 아무도 모르고 있다. 자, 다시 나가보도록 하지. 바이바이. 자, 오늘은 어린이날, 오늘은 어린이날, 오늘은 어린이날, 어린이날. 활만 있어도 화살만 꺼내면 되구나. 이템.
텍스처 먼저 좀 만들지.
그래. 카메라 설치해볼까?
카메라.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
카메라 설치해봐라. 못할걸?
화살이 어딨니? 화살?
저거 저기 어린이 있어. 있네.
알구나. 서서. 자, 봤습니까? 자, 이 활을 어느 데다 쏠까? 저 돼지를 맞춰보도록 하지. 가지마. 응? 좋아, 한 방에 죽었군. 역시 난 천재다. 두 방만에 맞춘다. 이런, 여기 유리창이 있군. 하지만 저기 실험물이 있는 건 아무것도 모른다. 케이크나 먹어야지. 가자. 자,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아니, 잠깐, 잠깐만, 잠깐만. 근데 말이야, 이 신발을 신도록 하지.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
오빠 여기 없어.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고마워. 맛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맛있다. 빠이빠이.